안녕하세요. 둘째 날 10월 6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은 라합에 관한 이야기로 뜻밖의 장소에서 발견한 보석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소중한 것이 있지요. 그것이 어떤 것이 되었든 있습니다. 사람일 수도 있고 물건일 수도 있으며 때로는 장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소중한 것들 중에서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것이 나를 움직이고 마음을 쓰이게 하며 결심하며 열심을 다해 행동하게 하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그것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지키고 싶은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점검해 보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드리며 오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은 소중한 분이십니다. 우리의 필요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살게 하시며 늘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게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수없이 많은 혼란과 역경 속에서 지혜를 얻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의 길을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무엇이 진짜로 소중한지 잘 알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심으로 가장 소중한 것을 지키고 가장 소중한 것을 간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놀라우신 섭리가 저희들의 매 순간순간마다 역사하셔서 인도하시고 붙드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라합을 통해서 가장 소중한 보석이 무엇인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무엇이든지 잘생기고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고 특권을 누린다고 해서 그 사람이 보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매 순간을 살아가며 보석다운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보석처럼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수아 2장 1절부터 11절, 히브리서 11장 31절, 또 야고보서 2장 25절을 함께 살펴봅니다.
여호수아 2장 2절부터 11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벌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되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이 구절은 라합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라합 이야기의 중심에는 정탐꾼을 보호하기 위한 정탐꾼을 보호하기 위해 한 그녀의 거짓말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거짓말을 생각할 때 그녀가 하나님께서 그 땅을 심판하기로 결정하게 만들었던 극도로 죄악된 사회에 속해 있었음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약이 라합의 믿음을 칭찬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녀의 행동에 대한 언급을 면밀히 살펴보면 그녀의 모든 것을 인정하거나 그녀의 거짓말을 정당화하는 것은 전혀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의 믿음의 장에서는 라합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라는 말씀입니다. 부패한 문화에 안주하지 않고 정탐꾼들과 운명을 함께하기로 선택한 라합의 믿음을 확증하지요. 야고보 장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 말씀은 그녀가 두 정탐꾼에게 잘 곳을 제공한 것과 안전한 길로 돌아갈 수 있도록 안내한 것을 칭찬합니다. 타락하고 부패한 문화와 라합의 죄악된 생활 방식 속에서도 은혜의 하나님은 그녀를 구원할 믿음의 불꽃을 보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에 대한 믿음과 당신의 백성에 속하기로 한 선택을 보여주는 이 라합에게 있는 선한 것을 사용하셨지만 그녀의 모든 행동을 칭찬하지는 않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라합의 탁월한 용기, 담대한 믿음, 구원의 도구로서의 역할, 이스라엘 하나님을 선택한 것을 높이 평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본 후 그녀는 이렇게 선언했어요. 여호수아 2장 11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고백하죠. 가나안 여인에게서 특히 이교 신앙에서 주로 천상의 신들에게 기도하는 장소인 지붕에서 라합이 여호와께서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것을 듣는 것은 매우 의미심장한 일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라합의 표현은 성경에서 오직 하나님만 경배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라는 맥락에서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그녀의 말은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유일하고 참되신 신이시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의도적이고 양심적인 선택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녀의 고백은 하나님의 주권과 여리고가 멸망당할 운명에 처한 심판 사이의 밀접한 관계를 그녀가 이해하고 있음을 드러내었던 것입니다. 라합의 도덕적 선택은 여호와의 심판 앞에 있는 두 개의 가능성, 즉 그분에게 계속해서 반항하다가 멸망하거나 믿음으로 맡기기로 선택하는 길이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선택함으로써 라합은 여리고의 거민 누구라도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자비를 구했다면 어떤 결과를 맞이했을지를 보여주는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실물 교훈은 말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품성을 그들에게 나타내셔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이끌려 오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 온 세상에 복음의 초청을 보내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제사제도의 교훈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는 만백성 앞에서 높임을 받으시고 그분을 쳐다보는 자는 다 살아야 했습니다. 가나안 사람 라합과 모압 사람 룻 같은 우상숭배에서 돌아서서 참 하나님을 경배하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과 연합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수요가 증가됨에 따라 저희는 국경선을 점점 넓혀서 마침내 저희의 나라가 온 세계에 미치게 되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백성을 당신의 자비하신 통치 아래 두시기를 원하셨어요. 그분은 이 땅이 기쁨과 평화로 충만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분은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도록 창조하셨고요. 사람들의 마음을 하늘의 평화로 채워주시기를 갈망하셨습니다. 그분은 이 땅의 가족이 하늘에 있는 대가족의 표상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믿음의 여인 기생 라합. 그에게 이르러 온 여호와께 대한 지식은 그에게 구원이 됨을 입증하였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순종치 아니하는 자와 함께 멸망치 아니하였다. 그의 개종은 그분의 거룩한 권위를 인정한 우상숭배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신 유일한 경우가 아니었다. 그 나라 가운데서 기브온 사람들처럼 무수한 백성들이 이교를 버리고 이스라엘과 연합하여 언약의 축복에 동참하였다. 선지자왕 369페이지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불가능한 것 같은 상황에도 구원하시며 놀라운 믿음의 본보기로 이끄시는 주님의 섭리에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 눈을 열어 뜻밖의 장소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역사하시고 계심을 보게 도와주시며 보석 같은 영혼들을 이끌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하루를 주님과 동행하시기 위해 주님 앞에 머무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 각자 개인 기도하시면서 오늘 아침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